위치 확보 완료. 움직일 준비가.
황제님의 함대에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함대가 도착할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에이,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
하늘에서 죽음이.
상황은 프로.
왜? 뭐 필요한 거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잘 들리.
중요한 일인가? 사신이 두렵지 않나?
후퇴하시오, 노바. 적의 수가 너무 많소. 불필요한 손실은 피해야 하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안 좋은 일인가요?
하늘에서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
다시 말씀해 주시.
뭔 일 있어요?
여기는 노바.
말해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그가 북쪽에서 접근합니다. 준비하십시오.
누굴 처리?
상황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중요한 일인가? 간다. 간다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에이, 깜짝이야. 네네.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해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아들었다.
자, 저그 한 무리가 이번엔 동쪽에서 다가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다.
대상 제거 완료. 그럼 다음 공격에 대비해볼까?
준비 완료.
노바, 혹시 필요하면 기지에 있는 의무관들에게 치료를 받으시오.
뭔 일 있어요?
저승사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지.
듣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말해봐라. 왜 하늘에서 사신이? 왜?
다시 말씀해 주시.
말해봐라. 오우 예. 사신이
여기는 노바.
안 좋은 일인가요?
잘 들...
중요한 일 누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아들었다. 간다. 간다니까. 좋다. 괜찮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맹독충이 우리 쪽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놈들이 우리 벙커를 공격하기 전에 제거하십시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고 말고. 하늘에서 죽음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말해봐. 중요 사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 중요한 일인가?
듣고 있습니다.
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또 한 차례 공격이 들어옵니다. 좌표를 표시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못하는 게 없지. 괜찮군.
상황은?
왜? 뭐 필요?
어이, 노바. 보아하니 저그가 우리 군사연구소를 노리는 것 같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쪽 인원들과 군사 기술이 아직 연구소에 있는데 좀 도와줄 수 있겠어?
한번 생각해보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잘 들립니다. 공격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설을 확보했어요, 수아.
아, 다행이구만. 사양하지 말고 거기 있는 기술을 가져가. 이제 당신 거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다.
여기는 노바.
누굴 처리해줄까? 사신이 두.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물론이지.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말해봐. 뭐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뭐야? 그게 다냐?
방금 뭘?
이번엔 확. 후방 지원 대기.
놈들이 괴멸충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놈들의 부식성 담즙을 조심하십시오.
하늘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두렵지 않나? 알았다. 중요한 일인가? 간다고. 좋다.
여기는
저승사자가 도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
이번엔 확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한번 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다. 알았다. 난 못하는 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처리 완료. 이 틈을 이용해 다음 공격에 대비해야겠어.
앞쪽 언덕에서 대군주들이 감지됩니다. 적의 병력을 더 투입하려는 겁니다. 저 지역에 접근하고 싶으면 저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더불어 벙커를 추가로 지을 수 있는 장소도 물색하십시오. 최대한 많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알았다.
절 뭘로 보십니까?
사신 누구를 처리해줄까?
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늘에서 왜? 말해봐라. 그렇고 말고 간다고. 괜찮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저승사자가
맙소사, 믿을 수가 없네요. 파멸충이 감지됩니다. 놈들에겐 자기 주변의 저그를 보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갑니다.
하늘에서 사신이 두렵지 않나? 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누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물이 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물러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공격에 대비하십시오.
간다고. 알아들었다. 알았다. 괜찮고. 간다. 간다니까. 그렇고 말고. 한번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
하, 우리 실험 무기 연구소는 충분히 멀리 떨어뜨려 지은 줄 알았는데 말이야. 저그가 지금 그 연구소도 노리고 있어.
사자가 도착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곧 그리로 가죠.
명령대로.
좋았어. 다들 안전합니다. 아, 여기 장비가 있네요.
이제 다 당신 거야, 에이스. <laughs> 내가 해낼 줄 알았어.
에이스? 이 아저씨 뭐래?
아이씨,
중요한 일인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좋다. 그렇고 말고.
자, 빨리 빨리.
알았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말해봐라. 간다고.
이번엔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누굴?
무슨 일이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괜찮군. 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고.
주, 사신, 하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네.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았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좋은 소식입니다, 노바. 적이 양쪽으로 공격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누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빨리 빨리.
왜?
상황은
하늘에서 죽음이. 알아들었다. 좋다.
다음은 누구니?
오, 사신이 두렵지 않나.
전투를 시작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히.
명령.
저 저승사. 말해봐라.
다들 잘해줬다. 놈들을 쓰러뜨렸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중요한 일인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사신이 두려 하늘에서 죽음.
후방 지원 대기 중.
중요한 일인가?
전투를 시작합니다.
좋다. 괜찮군. 그렇고 말고. 오, 좋아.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갑니다. 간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말해봐라. 사신이 두렵지 않나? 간 처리해줄까? 물론이지. 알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괜찮군. 중요한 일인가? 좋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하늘에서
울트라리스크가 공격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지 않나? 그렇고 말고 난 못하는 게 없지. 누굴 쳐?
여기는 노바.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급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
중요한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물론이지.
엄청나게 큰 무언가가 우리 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뭐예? 젠장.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도착했다.
보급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젠장. 망했다.
반드시 해내죠.
중요한 일인가? 그렇고 말고.
자, 빨리 빨리.
잘 들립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제동님, 아직도 제 충성심을 의심하시는 건 아니겠죠?
지금은 모두 당신의 도움에 감사하고 있어.
괜찮군. 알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아들었다. 오, 예, 좋아. 한번 해볼까? 뭐예? 그게 다냐?
자, 빨리 빨리.
저승사자가 도착.
광물이 부족합니다.
중요한 일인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괜찮군. 물론이지. 알아들었다. 한번 해볼까?
난 못하는 게 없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사신이 왜 저승 필요한 거라도 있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하늘에서
노바, 놈들이 남은 병력을 모두 모아 최후의 일격을 가하려고 하오. 놈들을 막아야 하오.
괜찮군. 그럼 간다. 간다니까. 중요한 일인가? 왜?
상황은
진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하늘에서 죽음이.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렇구만. 중요한 일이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누굴 처리해줄까? 괜
코너 제독님, 테란 전투 순양함들이 저그 쪽 상공으로 차원 도약해오고 있습니다.
기지가
그런데 황제님 병력이 아닙니다.
뭐? 이건 느낌이 안 좋은데?
저승사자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이